치료받을 수 없는 사람들 고친다 하더라. 그러니까 막 몰려오는 겁니다. 이 중풍병자 같은 경우에는 걸을 수도 없잖아요, 제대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아오는 거죠. 왜냐하면 소문을 들었으니까, 또 증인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몰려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오고 예수님을 따라온 것은 예수님이 하신 메시지 때문에 온 건 아닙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말에, 이 말씀에 은혜 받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온 것이 아닙니다. 말씀에 대한 그 진리, 여기에 갈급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천국 복음 때문에 예수님께 나온 게 아닙니다. 뭐 때문에 왔습니까? 병 고치는 기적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온 거고 예수님을 따라온 거죠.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목적이 사실은 복 받으려고 다니잖아요. 내가 잘 되고 성공하고 어떤 부적처럼 좀 재앙을 막고 그래서 교회 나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 증거로 예전에 무속인 집을 이렇게 다녀보면 무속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에요. 뭐 그들이 짠 것도 아니고요. 말 맞춰서 저한테 얘기한 것도 아니죠. 무속인들 집에 찾아온 사람들 보면 기독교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장로, 심지어는 목사, 뭐 집사, 뭐 몇십 년 동안 신앙생활 하던 사람들, 교회에선 얘기 안 하지만 뒤로는 점쟁이들 찾아다니고 점쟁이에게 미래를 물어보고 또 점쟁이에게 자기에게 일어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래서 점쟁이가 굿을 해라 그러면 그거를 완전한 해답으로 붙잡고 500만 원짜리, 1000만 원짜리, 억짜리 굿을 합니다. 심지어 이 부적을요, 부적을 써주면 그 부적 하나에 싼 거는 뭐 몇만 원짜리도 있지만 이게 몇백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그거를 영원한 해답으로 붙잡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가지고 옵니다. 제 친구 보니까 제 친구는 어머니가 여기 단 따가지고 여기 이 안에다 넣어가지고 꼬맸더라고요. 요 안에도 이 바지춤 여기 혁띠 여기 있죠. 여기 잘라가지고 여기다 놓기도 하고 그 희한한 데 다 놓대요. 왜 그렇습니까? 복 받으려고요. 복이 달아나지 않게 하려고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마저도 말씀의 진리와 이 예수님에 대한 그 메시지에 은혜 받아서 따라오는 것이 아니고 복 받으려고, 문제 해결하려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물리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또 복음을 전파하시고 그 모든 병들을 다 고쳐주시고 난 후에 마태복음 9장 36절 오늘 오전에 읽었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보시고, 그러니까 복음 때문에 정말로 이 말씀의 진리 때문에 온 사람들이 아니라 육신의 질병과 복받으려고 예수님을 따라온 그 사람들을 보고 그들을 민망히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거든요. 어떤 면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까? 진정한 것을 찾지 못하고 허상을 찾고 있는 그 군중들, 영원한 진리를 찾지 못하고 육신의 병만 고치고자 거기에 관심을 가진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신 거죠. 영적인 것은 전혀 모르고 영적으로 무지하고 무능하고 무기력하고 육신의 것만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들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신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지 말씀하고 있잖아요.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 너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말은 뭡니까? 이 땅에 공중권세 잡은 자 흑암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보좌가, 하나님의 보좌가 배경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 여기에는 관심이 없고 이것을 들을 수 있는 귀도 없고 볼 수 있는 눈도 없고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전혀 없어요. 오직 관심은 육신인 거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그 무리들을 보시고 가지셨던 그 심정은 마치 잘못된 자식을 보는 부모의 애타는 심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분명히 이게 있는데 이걸 모르고 이 자녀가 이걸 모르고 딴 데 막 이 망할 것에 막 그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예전에 제가 그 하던 여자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 여자분이 이 20대 때 딱 어디에 빠졌냐면 운동하던 애예요. 그 미도파 여자 배구단에 있던 친구인데 이 친구가 부상을 입으니까, 운동한 사람들은 부상을 입으니까 할 게 없어요. 그리고 부상 입으니까요, 그 팀에서도 굉장히 눈치 보고 밥 먹는 것도 눈치를 보더라고요. 스카우트 돼가지고 갔는데 보니까는 부상당한 거 다 속이고 가요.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계약금 받고 들어가야 되니까 얘가 보니까 굉장히 보니까 이 부상이 많았어요. 이걸 숨기고 배구단에 들어간 거죠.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메디컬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제 이게 뛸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그 상태에서. 그런데 얘가 이제 거기에 있다가 나왔는데 어디에 빠졌냐면 다단계에 빠진 거죠. 다단계. 20대 때 다단계 빠진 사람 굉장히 많아요. 저는 와, 똑똑한 청년들이 왜 저렇게 빠질까 그랬는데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 때문에 그 부모님을 만나서 얘기를 하고, 심지어는 이제 경찰 이 형사를 사칭을 해가지고 그 단체에 들어가 보기도 하고. 근데요, 와, 우리는 뻔히 저게 잘못됐다라는 걸 아는데 아니라는 거죠. 이게 맞대라는 거죠. 맞다라는, 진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보기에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게 아닌데 자꾸 틀린 데 가가지고 맞다라면서 그 길로 가고 있다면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것 뻔히 보고 있는 부모의 심정, 그게 예수님의 심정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심정. 지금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인 축복이 있고 영적인 존재가 있는데 이거는 모르고 다른 것, 틀릴 것, 망할 것 그것만 보고 글로 달려가는 그 사람들을 보는 그 부모의 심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영적인 것은 전혀 보지 못하고 마태복음 16장 17절에 있는 대로 혈육의 복만, 육신의 복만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오늘이 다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런데 요한일서 2장 16절에 보면 이거는 아버지가 아닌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 전도서 1장 14절에는 솔로몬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복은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9절에도 보면 부자가 이제 소출이 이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니까 이제 내가 창고를 헐고 더 크게 지어서 이 모든 소출들을 거기에 쌓아놓고서 내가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게 사실 우리 사람들이 바라는 복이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이게 틀렸다 맞았다가 아니라 이게 사람들이 원하는 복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것은 세상의 복은 맞는데 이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도 이 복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아주 영적인 거 없으니까 그거 다 필요 없고 이 육신의 것을 위해서 내가 아주 그냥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이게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죠. 하나님 필요 없고 이것만 인생의 목표로 살아간다면 살아가야죠. 하나님이 없다면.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실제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고 사단의 존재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의 복만 추구하고 살아가기에는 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맨 처음 주신 복은 세상의 복이 아니었고 영적인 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의 복은 그 영적인 복에 따라오는 복이었습니다. 파생되어진 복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그 파생되어진 복을 위해서 살아가니까 영적인 원래 오리지널 복을 다 놓쳐버리고, 그런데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이 너무나 놀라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아들인 이 예수님이 나를 멸망에서 건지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잖아요. 그것을 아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아는 거, 사단과 죄와 저주와 지옥 배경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복 중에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모르고 영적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그리스도가 필요 없죠. 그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를 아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말고는 이 땅에 해답이 없거든요. 길이 없거든요. 창세기 12장 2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소유의 복이 아니라 영향력의 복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체가 복인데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겠다. 영향력의 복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생되어진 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이 세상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 즉 다른 사람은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을 줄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그런 복을 말하는 거죠. 아브라함 자체가 복이 되는 것입니다. 복. 예전 성경에는 복의 근원이라 그랬죠. 아브라함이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고 237 나라 5천 종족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복 중에 복인 그리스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그 존재 자체가 다른 사람에게는 구원이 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이 되고 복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최고의 복이거든요. 이게 영적인 복 아니겠습니까? 오리지널 복입니다, 이게. 그래서 신명기 28장 1절에 14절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고 내 말씀을 지키면 너희가 복을 받는데 이러한 복을 주겠다라고 여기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100% 지킬 수 있습니까? 100% 따라갈 수 있습니까? 따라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100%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거든요. 심령이 가난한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복 있는 자의 조건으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보통 우리가 육신적으로 얘기를 하면 마음이 약해서 혼자서는 일을 잘 처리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적인 그러한 사람을 우리는 보통 심령이 마음이 약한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이 가난한 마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와 무능력을 발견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이 발견되어집니다. 아, 나는 죄인이구나. 나는 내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따라갈 수 없는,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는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존재구나. 나는 정말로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존재구나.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이제 건강검진을 딱 받았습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 굉장히 심각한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자신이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자기 스스로는 알 수가 없죠. 어떻게 알겠습니까? 물론 증세가 나타나면 알 수 있겠지만 보통 CT 단층 촬영이나 MRI 같은 거, MRA 같은 거 이런 것을 찍어봐야 보통 알 수 있는 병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것을 이제 CT 촬영을 하고 나서 자기가 심각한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굉장히 가난해지죠.
즉 이제는 나는 돈도 필요 없습니다. 왜요? 그렇게 많던 예전에 악착같이 모으려고 했던 돈이요, 내가 병이 걸렸다는, 죽을 병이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난 다음부터는 돈이 필요 없는 거예요. 유명한, 내가 지금 교수야, 높은 지위에 있어, 아주 명성 있는 학자야, 소용이 없는 거죠. 이 병을 치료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이제 굉장히 가난한 마음이 되는 거죠. 그 사람에게 만약에 어디에 가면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유명한 그러한 의사가 있습니다라고 할 때는 명성, 돈 다 필요 없죠. 그것만 딱 이제 붙잡게 되는 거죠. 예전에는 자기가 무시하던 그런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내가 죽는 순간에 그 사람이 해답이라면 붙잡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자기가 살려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오직 그리스도 해야지, 나는 죄인이지, 죄인이야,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믿어집니까? 오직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이 강하게 우리에게 역사해야지만이 마음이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믿어지는 은혜가 내게 임해야지만이 나는 오직 그리스도 붙잡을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요, 내 생각도 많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도 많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로 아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난 이제 배설물처럼 버린다 그랬거든요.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셔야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 그게 발견되어지는 만큼 오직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결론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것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필요 없고 오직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로 갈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리스도 말고는 답이 없구나. 이 사람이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한 하나님의 나라. 저와 여러분들이 오직 그리스도로 올 한 해는 완벽한 답을 내야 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가 자랑하던 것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 붙들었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다녀도 큰 교회들은 그거 많잖아요. 학벌 중심으로 서울대 그 큰 교회들은 서울대 다니는 사람들은 서울대 라인들이 있어요. 딱 모입니다. 그 교회 어떤 교회는요, 전라도 사람들이 다니는 교회는 전라도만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예전 저 교회 다닐 때 보면 목사님이 전라도 쪽이면 전라도 사람들이 쫙 모여요. 희한하죠? 예전엔, 지금은 좀 덜한데 이게 뭡니까? 지연, 학벌. 그리스도를 알면요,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오직 오직 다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처럼 내려놓고 그리스도만 붙잡고 우리는 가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을 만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굉장히 율법적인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조금만 죄를 지면 하나님은 나를 벌하고 정말로 나를 지옥으로 끌고 갈 그 하나님을 만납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우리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도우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이 가난한 자를 나가서 가난한 자를 돕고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내가 살아갈 것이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틀렸다 맞았다 이전에 한 부분만 보는 거죠. 요새 유튜브 중에 서울신학대학교 거기 목사 뭐란 그 유튜버가 있는데 그 사람이 서울신대 출신인가 봐요. 장신대죠. 근데 여기 가가지고 신학생들을 이제 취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자기는 이제 교회 밖으로 나가서 불쌍한 사람을 돕겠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런 일을 하셨기 때문에 뭐 틀렸다 맞았다 이전에. 그러다가 이제 그 유튜버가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동성애와 그런 부분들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계속 물어보는데 대답을 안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안에는 동성애자와 모든 사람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하나님을 만나서 사역의 방향이 그렇게 결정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어떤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우리의 죄와 저주와 사단과 지옥 배경을 끝내신 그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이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떤 하나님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 틀 속에 하나님을 가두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들이 지금 갈라지고 교회들이 싸운 이유가 뭡니까? 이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달라요. 물론 뭐 똑같은 것 같지만 약간씩 그 사상과 그 믿음의 색깔들이 달라요. 달라요.
어떻게 그리스도가 나뉠 수 있으며 그리스도가 어떻게 색깔이 다릅니까? 바울의 하나님, 바나바의 하나님, 베드로의 하나님은 다릅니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이거 아니면요, 우리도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만들어내고 믿음을 만들어내고 믿음의 색깔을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믿으면 안 됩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 그리스도로 충분합니다. 그 그리스도로 우리는 완전한 해답을 내고 우리의 인생이 237 나라 5천 종족까지 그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복음의 망대를 우리는 세우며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달려갑니까? 누리면서 달려가면 되는 거죠. 어떻게 누립니까? 예수의 그리스도 되시는 복음만 누리면 됩니다. 다른 거 누리지 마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보좌의 능력, 이걸 우리가 기도로 누리는 것이죠. 기도로. 그리고 오늘 우리 또 원단 메시지처럼 남은 자의 기도를 통해서 빛의 망대를 세우고 순례자의 기도를 통해서 빛의 경제를 회복하고 창조적 기도로 가는 곳마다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빛의 이정표를 세우는, 이거 누리면서 가는 거죠. 이제 이게 단순히 표가 되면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도전하셔야 됩니다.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창조적 기도, 이로 말미암아 세워지는 그 빛의 성전, 빛의 경제, 빛의 이정표, 이걸 올 한해 우리 현장에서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오늘 집에 가셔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정하셔야 됩니다. 올 한 해 하나님과의 언약을 확정하시고 믿음으로 계약이 체결되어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주시고, 분명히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계약이 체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언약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계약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데 언약을 붙잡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해 가신 거죠. 내가 붙잡은 언약이 없다? 성취되어질 언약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라도 이제 우리에게 주신 1년간의 그 원단 메시지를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언약을 확정하시고 되어질 거니까 믿음으로 그 계약을 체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줬으면 좋겠고요. 오늘 강단 말씀 가지고도 정말로 여러분들이 언약을 붙잡으시고 확정하시고 체결하시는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언약으로 확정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언약을 믿음으로 체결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참된 복을 우리가 누리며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그 육신의 복이 우리에게 따라오는 것을 확인하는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확정하며 믿음으로 개혁을 체결하며 올 한 해를 언약의 여정을 가며 언약이 성취되어진 것을 확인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가문과 현장과 우리 모든 렘넌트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